하이야! 자, 요 사진 한번 보실까요? 두둔. 자, 여긴 프랑스인데요. 이 프랑스에 이 벽에, 이 사진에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? 사람, 창문. 이 사진에 사람과 창문은 하나도 없습니다. 이건 전부 다 낙서예요. 그냥 이 벽 전체는 맨벽에다가 낙서를 이렇게 한 겁니다. 프랑스에서는 건물벽 전체가 도화지가 되기도 하죠. 어, 옛날에 스마트폰이 없었고 인터넷이 없어서 이렇게 유튜브 댓글로 자신의 의견을 표출 못했을 때 프랑스 사람들은 바로 벽에다가 이 그래피티를 하면서 자신의 의견들을 열심히 표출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렇게 프랑스 사람들은 자기의 의견, 자유 이런 걸 있는 대로 표출해야지만 살 수 있는 그런 디엔에이를 갖고 다 태어난 게 아닌가 싶을 만큼 그런 게 활발한데요. 그래서 저는 프랑스에 있을 때 특히나 뭔가 open mind를 가지고 상대방의 의견을 듣고 이런 모습을 보는가 싶었는데 프랑스 대학을 다니던 제 친구와 함께 과제를 하려 나갔어요. 걔가 과제를 한다 그래서 따라 나가봤는데 밤에 이렇게 낙서를 하더라고요. 아, 프랑스 사람들은 다만 open mind를 가지고 있고, 즉 열린 마음이라면 상대방의 말을 진짜로 귀 기울여 듣고 서로의 의견을 이렇게 build up해서 나가는 그런 모습이죠. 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세상에 그런 유토피아는 없죠. 그런 유토피아가 어디 있겠습니까? 그래서 이 친구가 open mind긴 한데 동시에 no, no open mind. Open mind긴 하지만 동시에 안 듣기도 하고 또 그 안에서 또 다른 어떤 계층이 생기기도 하고 듣는 척하면서 안 듣는 사람도 있고 그렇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바로 이런 no open mind라는 낙서를 했던 친구가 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어쨌든 열린 마음을 가져라 할 때 have an open mind, 영어로 어떻게 한다고요? Have an open mind, have an open mind 이렇게 하면 열린 마음을 가져라, 마음을 좀 열어, 즉 귀를 열어라 라는 뜻이죠. 우리나라 말에서는 좀 귀를 좀 닫고 있지 말아라 이런 뜻이죠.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경청하는 태도를 가져라 할 때 Let's have an open mind, have an open mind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자, 그럼 프랑스 낙서에서 있었던 더 많은 영어로 되는 말 어떻게 했는지 보고 싶다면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있는 제 책 챕터 십팔 번을 봐주세요.